안녕하세요. 깡주센세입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쏟아져서 <laughs> 비 맞으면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또 즐겁게 걷고 있는 중입니다. 황산공원이고요. 짜잔. 또 비를 맞으면서 걸을 수 있는 영광을 하늘께서 주시네요. 오늘은 2023년 8월 23일 맨발 걷기 2163일째가 되는 날입니다. 와, 저를 엄청 비님이 축복을 해주고 계시네요. <laughs> 오늘 학교를 마치고 국학기공 대회가 있어가지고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. 경남의 홍익교사, 홍익교원 연합 선생님들과 함께 국학기공 연습을 열심히 재밌게 하고 도착해서 황산공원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. 비 오니까 너무 좋네요. 9월 9일에 국학원에서, 천안에 있는 국학원에서 전국 교원들이 국학기공에 또 기량을 겨루는 대회가 있습니다. 작년에 경남팀이 은상을 받았었습니다. <laughs> 올해는 또 어떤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순위에 들 수 있을까요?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데, 지금 하고 있는 이 과정들이 너무 뿌듯하고, 그리고 선생님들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힘이 납니다. <laughs> 힘이 드는 과정에서 힘이 몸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자, 어우, 방금 번쩍, 네, 번쩍 했습니다. 맨발 걷기와 국학기공으로 스승 화강하는 또 하루하루 열어가고 있습니다. 함께 기운을 나누고 싶습니다. 좋은 기운들을 발사! 와! <laughs> 자, 차 있는 데까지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